좋아요 눌러주세요.
하진. <laughs> 어머.
아, 검정색 입었잖아.
언니 피부 진짜 더해 보인다.
아, 진짜.
염색하니까. 아, 이거 하는 거야?
오늘은 어떤 연습을 위해서 왔나요?
아, 나요?
왔나요?
나요?
리더님. <laughs>
왜 이렇게 키가 커졌어, 얘는?
아, 나 이거 신발 신어가지고.
어.
우리 오늘 다 굽이 되게 좋다.
그니까 너랑 나랑 커플 신발이야 오늘.
어, 커플 신발이네. 우리는 그냥 신발.
아, 근데 그래도 다 흰색으로 맞췄구나.
그러게.
그러네, 오늘 뭔가 맞춘 것 같아. 안 맞춘 듯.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누구 생신이요?
오늘 무슨 연습할까요?
음... 아이돌 노래 할까 오랜만에?
아이돌 노래 할까 오랜만에?
아이돌 메들리.
아노.
아노.
어떤 거 할까? 좀 섹시한 거 기억나는 거 없어?
내 몸매가 어때서?
섹시미 아니야? 키스.
아, 제일 섹시하지.
진짜 안무가 안무가 가사에 충실해.
뭐하지? 아, 여러분.
이런.
그녀 일어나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다 미쳐 내가 여리여리 착하던 그런 내가
이거 진짜 댄스인데.
또 돌아 도는 게 너무
또 변한 내가 널 닮은 인형에다 주문을 또 걸어
내 좀 이런? 아, 너무
근데 제가 이 와중에 너무 예쁘다.
어?
지금 너무 예쁘다.
뭐?
이 와중에 너무 예쁘다.
뭐가?
너 머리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아, 스탑.
어.
뭐였지? 하니스다, 하니스.
거울아 거울아.
하니스 싹스.
거울아 거울아.
아, 이거.
왜 버블 팝을 하지?
너무
대체 왜 그때만 거울도 보지 않고 매일 난 그때만 바라보게 만들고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했는데.
아, 미안해.
오늘은 좀 더 예쁘게 나나나나 보여줘. 너무 멋진 너너너너너 별의별 세상에 누가 제일 예쁘니 거라 거라 세상에 내가 제일 예쁘니 오늘 밤은 내가 제일 예쁘.
아, 우리 이렇게 하지 말고 그룹을 정하자. 그룹을 정해서 그 중에 노래를 하자.
좋아요, 좋아요.
어떤 그룹을 할까? 섹시한 걸그룹 좀 생각해봐봐.
이거 그냥 다 같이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좋지 않을까?
그냥 깔끔하게 하자.
어, 다 같이 깔끔하게 이렇게 하자. 너를 원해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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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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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좀 치고 날 꼭 녹여줘.
웨이브 가까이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비밀스러운 파래 hush kiss kiss baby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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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좀 더 가까이 날 꼭 녹여줘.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아하 아하. 오케이 오케이.
개웃기네. 오케이.
이제 좀 괜찮지?
네.
미안해. 근데 여기 여기를 좀 여기를 해보자.
여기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그럼 여기 좀 넓게 서야겠다.
좀 더 가까이 가까이 날 꼭 녹여줘.
이거 내려가야 돼. 녹여줘.
좋아서 날 꼭 녹여줘서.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비밀스런 파래 kiss, kiss, kiss baby hush, hush, hush baby 좀 더 가까이 날 꼭 녹여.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아하. 아, 어, 괜찮은데? 아, 이게 여기가 뭐지? 좀 더 다 하고 팍 팍 와야 돼. 한 번에 팍! 좀 더 가까이. Give it to me, give it to me 할 때 완전 이 대각선으로 가면 돼.
아, 네.
이 대각선으로.
나 머리를 좀 튕겨야겠어.
어. 날 꼭 녹여줘. Give it to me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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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주 아주 모범생이야.
모범생이었어.
이렇게 어, 아주 정확해.
정확히 정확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예, 예, 내려오면 돼.
예.
촥, 촥. 오케이, 오케이.
아, 웃겨.
어, 다들 머리 준비됐고요.
머리 좀.
잡을 수 없어 I'm losing control. 내가 왜 이러니 Hurry hurry boy 너를 원해.
참을 수가 없어. 숨이 달아올라. 똑바로 난 잡을 수 없어. I'm losing control. 내가 왜 이러니? Hurry hurry boy 너를 원해. Kiss kiss baby hush hush baby 좀 더 가까이 날 꼭 안아줘. Kiss kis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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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스러운 party. Kiss kiss baby hush hush baby 뜨겁게 날 꼭 녹여줘. Kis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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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눈치 보지 마. 이미 들켰어. 웃지 말고 뛰고 견딜 수가 없어. 참을 수가 없어. 숨이 달아올라. 똑바로 난 잡을 수 없어. I'm losing control. 내가 왜 이러니? Hurry hurry boy 너를 원해. Kiss kiss baby hush hush baby 좀 더 가까이 날 꼭 안아줘. Kiss kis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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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내가 왜 이러니? Hurry hurry boy 너를 원해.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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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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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좀 더 가까이 날 꼭 안아줘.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비밀스러운 party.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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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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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ot hot 뜨겁게 날 꼭 녹여줘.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Oh, 아하, 가끔 가끔 눈치 보지. Baby, 가까이 날 꼭 안아줘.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비밀스러운 party. Baby, baby, 뜨겁게 날 녹여줘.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come to me, come to me, oh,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숨소리가 들려.
뭐야, 뭐야, 뭐야. 가운데로?
Yeah. 몸이 녹아내려. Yeah. 견딜 수가 없어. Yeah. 참을 수가 없어. Yeah.
짠짠짠, 여기 너무 어두워요.
어두워요.
언급 아니야. 오케이. 여기 어두워서 안 보여.
근데 너무 깜깜해서 안 보여, 어차피.
그니까. 기다려, 내가 후레쉬를 켜볼게.
오케이.
아, 어떻게 해야 돼?
우후! <laughs> 우후! 막내, 이거, 이거, 이걸 해야 돼. 막내 라인을 도와주는 리더 언니의 모습.
나 안 보이는데?
<laughs> 언니는 안 보이지만.
약간 귀신 같은데?
언니들의 셀카 타임. 예뻐, 진짜 예뻐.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안녕, 저희 멤버들이에요. 예쁘지요? 둘이 동갑이래요. 둘이 친구래요. 귀여워. 언니들이 더 귀여워. 사랑해.
구독자님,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뿅!
내가 닦아줄게 정도.
인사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뭔가 그거 같다. 행사하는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의 행사 어딘가요? 오늘의 스케줄은 어디죠, 리더님?
네, 술 먹으러 가요.
<laughs> 오늘의 스케줄은 이제 압구정으로 술 마시러 가는 거죠? 아, 너무 예뻐.
아니요, 저는 압구정에서 행사할 건데요.
아, 오케이.
빨아먹어.
아, 자.
삐리빠빠.
하이텐션 안녕하세요. 하이텐션의 막내 깜찍 발랄 이루리입니다.
네.
하이 텐션 깜찍 발랄 귀요미 리더를 맡고 있는 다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이텐션. 안녕하세요. 메인 보컬 맡고 있는 다율입니다.
한 소절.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